이 작품이 이제 구십팔 년 개봉작 중에 흥행 일 위 성적을 내면서 어, 영화나라 흥행공주라는 타이틀을 <laughs> 어, 아, 이건 기억해요?
네, 네, 맞아요. 저 알아요. 네.
영화나라 흥행공주.
네, 그 당시 그 같은 이름의 치킨과 피자가 굉장히 또 인기가.
네, 맞아요.
예.
먼저예요. 전도연 씨가 먼저일 거예요.
네, 그죠. 영화나라 흥행공주.
네.
예. 어, 이거 좀 기억이 나십니까?
그럼요. 네.
예.
그때는 하는 작품마다 다 흥행이 됐어서, 그리고 그때 되게 기분이 좋았던 거는 그때는 줄을 서서 티켓을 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극장 주변을 한 바퀴 차로 돌아요. 그 줄을 얼만큼 섰는지. 그러니까 그런 기쁨이 있더라고요.
진짜 어떤 기분이었어요? 그 좀 기분을 좀 떠올려 보자면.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왜 그냥 드라마는 이렇게 티비를 틀면 나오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직접 와서 사람들이 줄을
네.
맞아요.
서서.
네.
그런데 그 제 영화를 보려고 이렇게 줄 서서 다 이렇게 몇 시간씩을. 근데 그 광경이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너무 뿌듯했고, 아, 이런 재미로 영화를 찍는구나라고 그때는 생각했어요.
이게 약속의 흥행, 그리고 이제 아, 내 마음의 풍금.
아.
아, 이거 이병헌 씨하고 저 이거 극장 가서 제, 저도 봤는데
오늘 선생님이 내 팔을 살짝 꼬집었다. 어쩔 줄을 몰랐다. 빨리 내일이 찾아왔으면 좋겠는데 왜 이리 밤이 더디게 갈까?
이 당시에 전도연 씨 나이가 이십 대 후반.
스물일곱 살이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이제 학생으로 나오거든요.
열일곱 살 홍연이로 나와요.
열일곱 살의 학생으로. 그 당시 나이에 비해서 이제 열 살이나 어린 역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이질감이 없었어요.
맞아요.
예.
어, 근데 그때는 제가 대본을 받았을 때 홍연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아, 내가 스물일곱 살인데 열일곱 살 홍연이 하겠다 그러면은 미쳤다 그럴까 사람들이?
음. 예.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진짜 관객으로 본 입장은 전혀 그렇지 않았었어요.
근데 진짜 예, 예, 예.
네.
근데 지금도 너무 동안이세요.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니, 진짜.
<laughs>
아, 진짜로, 진짜로. 예.
아, 좀, 예.
예.
어, 뭐 오늘 제일 활짝 웃으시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진짜.
아니에요.
오늘 제일 활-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근데 어릴 때는 제가 조금 동안, 좀 동안이었는데 어릴 때는 그게 좀 컴플렉스였던 것 같아요. 너무 어려 보이는 게.
아, 맞아요. 뭔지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이 성형을 제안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왜요?
너무 어려 보여서, 예, 동안이어서.
에? 아니 근데 동안을 어떻게 성형을 해서 노안을 만든다고?
<laughs> 아니, 좀 성숙해 보이게.
아 진짜.
네, 네.
어, 그래서 뭐라 그러셨어요?
어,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내 눈에 흙이 들어가니까 이전까지는.
음. <laughs> 어, 어 정말 <laughs> 오래된 고전 대사네요.
네, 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Thank God what I wanted back then isn't what I got now.
그거를 무시고 노래라고.
I thought that I wanted back in, but I'm glad I got out. You text me out the
전작과는 이제 어, 극단적인 데뷔를 보여주면서
Damn, it's been a while since I even thought of you, 'cause I already moved
네가 한 거지. 사진 네가 갖다 놓은 거 아니야?
past all the petty things that you used to put me through.
다채로운 연기력을 또 입증을 해냅니다.
I'm sorry, I'm not really sorry.
나름의 이제 어, 노출, 노출도 좀 있고
<laughs>
어, 나도 모르게 딴 영화는 내가 소개할 때 그런데 이게 <laughs> 약간 좀 예.
아, 왜냐면 그 당시에 이제 전도연 씨의 해피엔드라는 영화가 나온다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놀랐던, 맞죠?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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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요. 주변에서 이게 저기 좀 말리거나 이렇게 좀 뭐 그런 경우도 좀 있었다고 그래요?
어, 다 반대를 했, 했었죠.
어.
그런데 저한테는 사실은 음, 만약에 도전이라고 한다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 도전을 해본 작품이 이 해피엔드.
음. 갑자기 본인이 왜 그런 생각을 좀 가지시게 됐는지.
음, 그냥 뭔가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는 이제 한석규 씨가 나오는 영화와 나오지 않는 영화 두 가지로 나뉘었다 그랬잖아요.
어.
근데 어, 그냥 어린 나이에 아, 된다는 걸 <laughs> 보여주고
어, 아니, 아니, 어, 그쵸, 그쵸. <clears throat>
멋있다.
아니, 그, 네, 그래서 선택한 작품이었어요.
멋있다. 아, 내 진짜, 내 진짜 전도연 씨를 오늘 좀 뵙, 뵙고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 멋있다 진짜.
네.
나는 틀에 갇히고 싶지 않다. 예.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고 저도 그래요.
좀 보여주고 싶다라는 거를.
아, 나 지금 굉장히 가까워진 것 같아요. 지금 이 얘기를 하면서. 어?
어, 두 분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어, 그럼 좀 그죠? 제가 지금 놀랐어요.
예, 예.
그래서 전도연 씨가 지금 이 얘기를 딱 하셔가지고.
어. 어떻게 오늘 좀 이야기하시니까 좀 더 가까워지셨습니까, 두 분 지금?
어때요?
지금 현재 스코어가 어떻습니까?
현재 스코어요?
네.
네.
현재 스코어요?
네.
네, 어때요?
아, 신기해요, 옆에서 보는데. <laughs>
<laughs>
좀,
조금 더 아직 시간이 있어요. 우리가 아직도 시간이 있어. 이게 이제 우연하게 이제 이 길에 접어들었지만 뭔가 본인 스스로에게 배우의 길을 본격적으로 좀 걷게 만든 그 전환점이 된 게 이 해피엔드 아닐까 하는 생각이.
아, 네, 그런 거.
그죠?
네.
어.
사실 제 꿈이 현모양처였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제 꿈을 깨는 어떤 선택이었던 거죠.
그러니까요. 이게
되게. 사실 엄마를 선, 설득할 때 어머니가 그렇게 우실 줄도 몰랐고, 근데 예, 시집 못 가면 <laughs> 어떡하냐고.
아 우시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제가 어, 저 시집 잘 보내려고 배우 한 거 아니잖냐고 하면서 어, 엄마를 설득했던 것 같아요.
아, 어, 근데 촬영 후에 좀 상처도 많이 받았다고 그래요.
그걸 찍을 때는 되게 어쨌든 좀 순수한 음, 선택이었는데 이제 했던 광고들이 다 끝났죠.
음.
근데 예, 근데 그것도 잘 몰랐어요.
아.
왜 그런 그런지를. 그러니까 몰랐고 몰라서 시작을 했는데 끝나고 나서 알았죠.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여배우한테 바라는 어떤 이미지나 인식이 어떤지를 그때 알았던 것 같아요.
그 진짜 말씀하신 대로 전도연 씨에게는 이 작품을 선택했던 이유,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실 이건 뭐 그 어디에서도 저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이유로 이 작품을 선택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어, 네.
예.
난 유부녀고 애기 엄마야.
그래, 아는데.
미쳤어.
그런데 그게 상처이기도 한데 저를 되게 단단하게 만든 작품이기도
맞아요.
네네.
했어요.
음.
그러니까 어, 남자 배우는 이런데 왜 여배우는 이렇지 않아? 라는 말들을 많이 하는데 저 스스로는 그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누구도 나한테 손가락질을 할 수 없다.
음.
사실 여배우로서의 편견은 이- 어, 있었고 그때는 더 명확하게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소극적인 어떤 배우로서의 자세에 대해서 되게 음, 프로페셔널하지 않다라는 그런 지적들을 하, 하고 있었죠, 많이들. 그런데 사실 해피엔드에서는 뭔가 되게 여배우가 훨씬 더 능동적으로 무언가를 한 작품이고
가위를 가지고 와서 동그라미를 잘랐어요. 누가 좀 지나친 것 같지 않아?
어, 저는 저의 배우로서 할 일을 한 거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사람들이 뭐라고 할수록 더 당당했던 것 같아요. 그 순간에 제가.